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나그네 된 성도의 현재와 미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상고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항상 잘 지켜야 될 게 무엇인가, 내가 무엇을 어떻게 잘 하느냐 또 중요하겠지만은 무엇인가를 어떻게 잘 하느냐가 정말 잘 하느냐 하는가로 머물기 위해서는 성도의 정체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정체성이 제대로, 성도로서의 정체성이 제대로 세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열심히 하는 만큼 잘못 나갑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겠죠. 어떤 성도가 뭔가 열심히 주를 위하여 또 자기 인생을 열심히 살아갈 때에 바른 정체성 위에 서게 되면 비록 좀 더딜지라도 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베드로서 공부를 통하여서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성도의 참된 정체성은 무엇인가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 자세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그렇죠? 자기 인식, 아 나는 이런 존재야. 이 뭐 정체성이라는 말이 뭐 이렇게 에, 에, 우리가 익숙하지만 그 정확하게 뭐냐라고 물어보면 대답하기 어렵죠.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자기는 나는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인식이죠. 나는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인식, 그 자기 정체성입니다. 근데 일 절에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진 뭐라고요? 나그네다, 나그네. 너무, 저와 여러분들의 성도로서의 정체성, 자기 인식은 뭐냐? 나그네입니다. 여행객이라는 것이죠. 여행자, 여행자, 순례자. 그렇습니다. 예. 나그네, 여행객은 여행지에서 정착하지 않죠. 계속 이동합니다. 언제까지? 자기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그렇습니다. 성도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갖는 정체성은 나그네이며 나그네. 아, 나는 나그네라는 정체성은 잘 받아들이지 못하겠어요. 그건 네가 정하는 게 아니고 예수 믿는 순간부터 우리는 다 나그네입니다. 그렇습니다. 다만 뭐를 결정하도록 하나님이 맡겨놓으셨냐? 나그네로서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나그네로서 살아갈 것을 거절할 것이냐, 둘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잠시 잠깐이면 하나님 앞에 서야 할 존재임을 명확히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명확히 아는 성도는 아, 나는 뭐다? 나그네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잠시 잠깐 뒤면은 우리는 다 심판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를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나요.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가운데 어떻게 살았느냐, 어떻게 예수를 닮았느냐, 어떻게 예수를 위해 살았느냐, 이게 참 이제 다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아는 성도는 나그네로서 살아간다. 그것을 확신하는 성도, 그것을 준비하는 성도는 나그네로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걸 준비도 하지도 않아. 그거에 대한 확신도 없어. 그럼 그 사람은 나그네임에도 불구하고 나그네처럼 살지 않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그네는 돌아가야 할 자신의 집의 위치를 잘 알고 있다. 참 중요하겠죠. 여행객이 마음 편히 여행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 난 돌아갈 집이 있어입니다. 돌아갈 집이 없으면 이거는 뭐 여행이 아니죠. 지옥이죠. 야, 하루하루 내가 어디서 어떻게 먹고 이게 어디서 잠들고 어떻게 씻고 하냐, 이거 걱정 고민하겠죠. 나그네는 걱정 안 합니다. 돌아가면 되거든요. 돌아갈 그 여정을 따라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정 중에 머무는 곳을 자기의 집으로 착각하는 자는 어리석은 나그네인 것이죠. 아, 여기 너무 좋아. 여기 정착했으면 좋겠어. 바보 같은 짓이죠. 어리석은 짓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절 보시게 되면 이 나그네의 정체성은 누가 주셨느냐? 분명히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이 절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누구도 이거를 예수 믿는 순간 아, 나는 나그네 아닌데요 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이건 하나님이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사도 베드로는 자세하게 삼위일체 하나님의 순서를 따라 이야기합니다. 먼저 이 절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저와 여러분들이 나그네 정체성을 갖게 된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미리 아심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설명이 필요한데 오늘 그랬다가는 시간이 한참 지나기 때문에 나중에, 나중을 기약하겠습니다. 미리 아신다. 하나님 미리 아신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저 여러분들을 나그네로 부르셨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뭐가 되어 있습니까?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성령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무엇에 대하여 순종하시냐? 나그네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나그네라는 정체성을 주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성자 예수님이죠. 성자 예수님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 받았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씻겨짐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나그네의 정체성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나그네의 정체성.
여러분, 자신이 나그네임을 아는 성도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인도 아래 있는 자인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은 어디를 가나 무엇을 하나 어디에 있든지 삼위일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나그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그네의 정체성을 인식하고 그렇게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찾아오셔서 나그네 길을 가게 하십니다. 근데 그게 이제 천로 역정에 나오는 기독도가, 그렇죠? 크리스찬. 이름이 크리스찬이에요. 한국어로는 기독도. 하, 정말 번역 잘했어. 기독도. 기독이 그리스도잖아요. 그리스도를 따르는 무리란 뜻이죠. 기독도가 여행을 되죠. 이제 이걸 pilgrimage라고 하셨습니다. Pilgrimage. 순례자. 그렇습니다. 순례자의 삶을 산다. 그게 바로 성도의 정체성이죠. 그런 점에 있어서 일 절에서 말하는 흩어진 나그네라는 표현도 참 흥미롭습니다. 왜? 순례자들은 다 흩어져요. 순례자들은 어디 공동체에 뭉쳐있지 않습니다. 예, 이 흩어지는 영성, 그러니까 나그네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계속 복음 증거를 위하여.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게 이제 삼 절에서부터 오 절, 나그네 된 성도의 현재와 미래가 어떠하냐에 대한 말씀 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나그네로서 살아가는 성도의 현재의 삶의 핵심에는 무엇이 있느냐? 산소망이 있다. 삼 절 마지막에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뭐가 있게 하시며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나그네 삶을 살아가면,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면, 누구의 인도를 따라? 삼위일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례자의 삶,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에게는 뭐가 있냐? 산소망이 있어요. 산소망, 살아있는 소망, 썩지 않는 소망, 변개하지 않는 소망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뒤집어 생각하면 이해가 빠릅니다. 나그네의 정체성을 받지 못한 또는 나그네의 정체성을 받지 않는 자는 죽은 소망으로 살아갑니다. 거짓 소망으로 살아갑니다. 어디를? 세상을, 현재를 살아가요. 죽은 소망, 거짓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니까 그 거짓 소망이 진, 그러니까 이 사람은 거짓 소망을 거짓 소망이라고 알까요? 모를까요? 모르죠. 그렇습니다. 죽은 소망이라는 것을 이 사람은 알고 죽은 소망을 가진 걸까요? 모르죠. 모르니까 죽은 소망을 소망으로 붙잡고 있죠. 죽은 소망이고 거짓 소망인 걸 알면 왜 붙잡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모른다는 거예요. 왜? 나그네 정체성으로 살아가지 않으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예수 믿는데도 나그네 정체성으로 살아가지 않으니까 죽은 소망이 진짜 소망인 줄 알고 거짓 소망이 참된 소망인 줄 알고 그거 붙잡고 평생 인생을 살다가 이제 주님 앞에 서면 이제 그 큰일 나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에 죽은 그리고 거짓 소망으로 살던 삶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그게 이제 바로 우리 주님 말씀하신 대로 모래 위에 집을 자입니다. 집을 지은 자예요. 거짓 소망, 죽은 소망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인생은 뭐와 같느냐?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간신히, 간신히 구원만 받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 구원도 왔다 갔다 헷갈리우스. 그 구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그네의 정체성을 바르게 간직하고 지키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산소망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산소망이 리빙 호프, 이게 무슨 뭐, 뭐 대단하게 뭘 이게 아니에요. 너무 당연하게 됩니다. 나그네의 정체성, 순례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산소망이 너무너무 당연하다. 마치 나그네의 정체성을 거, 거절하고 순례자의 정체성을 거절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거짓 소망을 찬소망으로 착각하고 죽은 소망을 산소망으로 착각하는 것이 너무나 그들에게는 당연하잖아요. 그렇죠? 그들은 너무 그게 당연합니다. 그것처럼 순례자의 삶, 나그네의 삶을 사는 성도에게 있어서 산소망은 너무나 당연하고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이다 하는 것이죠. 뭐 산소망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산소망을 다는 게 아니고, 나그네의 삶을 살면 산소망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산소망은 성도의 현재를 넘어 미래와 연결됩니다. 그렇죠? 나그네 된 성도의 현재는, 현재 핵심에는 뭐가 있느냐? 산소망이 있다. 이 산소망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소망이죠. 자, 그럼 이제 그 산소망이 어떻게 나그네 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의 미래와 연결이 되는가? 그게 사 절에 나옵니다. 사 절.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여러분, 나그네의 정체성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성도를 위하여 하나님도 하나님께서 간직, 간직하고 계신 게 있다는 것이죠. 그게 무엇입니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나그네의 정체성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위하여 하나님이 간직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하, 너무 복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나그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은 이 세상의 소유나 이 세상의 관계나 이 세상에서의 삶 속에서 포기하거나 기다리거나 또는 아예 기대하지 않아야 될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나그네의 정체성, 순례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을 위하여서 하나님 품에 간직하고 계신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무엇이냐? 썩어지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간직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그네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가 산소망으로 현재를 살아갈 수 있는 이유, 근거는 바로 육신으로 보고 느끼는 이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유업을 기대하기 때문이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나그네의 정체성, 순례자의 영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는 무엇을 마치 보는 것처럼 보고 달려가느냐? 바로 사 절의 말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 그거 바라보고 간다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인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도의 기본 자세에서 배웠던 것처럼 육신으로 보고 느끼고 하는 등등의 모든 것은 다 재료예요. 재료. 재료가 되는 것이죠. 무엇을 위한 재료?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는 자로서 합당하게 하기 위한 재료예요. 재료. 그래서 여러분 열심히 돈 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열심히 재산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게 이 땅, 이, 이 땅에 머무는 것으로 하면 그거 다 썩는 거예요. 근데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재산을 모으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무엇과 연결된다면 사 절에 있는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아니하고 쇠하지 않은 유업을 잇는 자로서의 준비, 곧 나그네로서의 삶, 순례자로서의 삶. 예, 여러분 나그네로서의 삶, 순례자로서의 삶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는 미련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미련. 그 미련하다의 미련 말고 무언가에 대한 집착, 그렇죠? 무언가에 대한 소유의식, 이게 점점 점점 약해집니다. 점점 점점. 그래서 아, 이게 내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흘려보내시기를 원하시는구나, 베풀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시는구나, 아, 이거 내가 포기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게 어디까지 가는 거냐? 우리의 생명까지 가는 것이죠. 아, 내 생명도 내 게 아니구나. 이게 순교자의 신앙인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자라날 수 있기를 위해서 열심을 향해 믿음의 경주를 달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는 이 유업을 또 다른 표현으로라고 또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를 위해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다.
이게 바로 뭐냐? 사도 바울이 말한 천상의 교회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그겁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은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표현만 다를 뿐이지, 강조점이 다를 뿐이지, 맥락이 좀 다를 뿐이지 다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도 그 유업이 무엇이냐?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천상의 교회, 곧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너희에게 주사. 그렇습니다. 이것을 종말적 관점으로, 예수님의 재림하시는 때에 대한 관점으로 보게 되면 장차올 메시아의 나라, 천년왕국과 영원 천국이다 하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나그네의 삶을 너무나 당연하게 살아간다. 순례자의 삶을 너무나 당연하게 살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내용은 그에 대한 부연 설명이 쭉 있어요. 그 육 절 보시게 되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왜? 나그네의 삶을 바르게 살아가고 있으니까. 달리 말하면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바라보고 달려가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 간직하신 것을 바라보고 달려가기 때문에, 사람이기 때문에 잠시 잠깐 근심할 수 있지만 오히려 기뻐한다, 감사한다, 감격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칠 절 팔 절 너무 귀하죠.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이게 이제 예수님 앞에 이 공력 심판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너무나 복된 나그네 정체성, 순례자의 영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이러한 말씀에, 이 베드로 전서의 말씀에 따라 빚어지게 되고 장성하게 되고 그렇게 진일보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주님, 나는 나그네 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현재와 다가오는 미래, 미래를 나그네의 정체성으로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